네, 오늘 저희 본캐 레전드 선수 한 명 영입을 했습니다. 페데리코 키에사. 일단은 사십이조 굉장히 비싸고 키에사 중에 일 대장이죠.
그렇습니다.
저희가 집중훈련까지 하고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어, 저희가 사면서 가격도 또 오르게 됐다.
그렇습니다. 상한가 갱신이 되겠죠 이제? 아니, 팔아버릴까? 네, 이렇게 키에사 집중훈련을 완료했습니다. 속가 백오십 찍혔고 슈퍼워도 백사십. 이제 하나 남은 걸로 중거리 찍을 생각인데, 그러면 응원 효과까지 받아서 중거리도 백사십이고 커브 백사십삼, 크로스 백삼십칠, 민첩성도 백오십, 밸런스 백사십, 스태미너까지 백사십, 몸싸움도 백삼십.
오,
굉장히 스탯이 좋아요. 특성으로는 강력한 뚝배기를 달았습니다. 자, 훈련 코치 이렇게 퍼스트 터치, 삐용이 몸싸움까지 딱 꼈습니다. 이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얼마나 좋을지도 굉장히 기대가 되고,
예,
일단 키보드로 한 판, 패드로 한 판 해볼게요. 제가 키보드고 에프비제이가 패드인데 과연 좋을지.
그렇죠.
소...
키에사가 잡았습니다.
어, 일단 민첩해요 굉장히. 야, 이거 야, 수비도 일단 좋아. 일단 빠르기 때문에.
와, 속도가 말이 안 되는데? 대륙 횡단했는데 일단.
나오세요!
와, 와,
와, 이거 속도가 확실히 빨라요.
오, 와, 개빠른데?
일단 민첩성 밸런스가 높아서 잘 버텨줘요.
일단 엄청 부드러워 일단 캐릭터가.
어, 크로스도 나쁘지 않고 유베 첼시도
야, 역시 키에사입니다.
그렇습니다. 키에사가 굉장히 방해를 잘해줬기 때문에.
어, 그렇습니다.
아!
와우.
와,
오, 개빠른 속도입니다. 자, 크로스.
어, 까비. 크로스도 확실히 좋네요.
자, 키에사 돈슛이 막혔다.
키에사, 와, 이렇게 멀리서도 제트디를 때리고 들어가네요.
와, 드디어 넣었습니다.
야, 그리고 움직임이 엄청 부들부들하다.
오,
음. 일단 잘 안 뺏겨요. 일단 속도를 못 따라오는데, 야, 이거 개빠릅니다.
톡!
어! 발로 막았네.
아, 막았네. 키에사 어딨어? 저기, 저기 있다. 어디요? 저기, 저기, 저기. 오! 패널이 안 뜨네.
야, 일단 엄청 부드러운 모습인데, 야, 이거 뭐야, 유령이에요?
그렇습니다. 이거.
어, 까비 까비.
아유!
어, 엄청 일단 민첩성 백오십이 괜히 찍히는 게 아니다. 자, 일단 빠르고 부드러워요.
너무 잘 나오는데. 아, 별로. 아, 지압 참 안 돼.
그냥 이겨라, 그냥 이겨라.
아, 씨.
아, 바로 빅맨을 막네요. 이거는 키에사 리뷰 그러면 그만하고 그냥 이겨보시죠.
어. 아, 진 좀 심하.
아, 까비. 나이스. 자, 일단, 아, 빅 맨 했어야죠.
한 골 더 넣고.
한 골 더 넣고.
헤이, 제트드리블 개 좋은데? 와우. 와우. <laughs> 어디까지?
Yes yes. 스페이스바 태클로 막고 있었노 임마들.
저거
어허.
어디?
알아서 해라. Yes. 이것도 실력이다 근데. 역대급인데 이거. <laughs> Yes. 전마들이 그거 했다. 중거리 견제한다고. Yes. <laughs> 추가 시간에. 예견된 미래도 아니고 저거. 보면서 뭐함 키퍼.
예.
존, 어, 존나 받겠다. 갔으면 근데 각이 생길 수도 있다. 오케이. 퓨.